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의 이중구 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엔요, 역사적 신고가를 오늘도 경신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상승 배경 중 하나인 내년 본격 성장이 전망되고 있는 반도체 관련 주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또한요, 전기차 화재로 인해서요, 리콜 결정으로 약세를 보인 이차 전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코스피 지수를 살펴보게 되면요, 금일 사십구 포인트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한 이천오백사십삼으로 마감이 되면서요, 시월 들어서, 아, 죄송합니다. 십일월 들어서 연일 상승세가, 어, 이어지는, 예, 연중 고점을 돌파하고 있어요. 자, 코스닥 지수도 한 팔 포인트, 그죠? 한 영 점, 뭐 한 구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하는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자, 이런 부분, 연일 상승에 따른, 어, 우리가 부담으로 작용도 할 수 있겠지만 이것이 국내뿐이 아니고요. 일본 니케이 지수도 이 퍼센트대, 대만 증시도 이 점 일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대만 같은 경우는 좀 사상 최고가를 계속적으로 돌파하는 모습이고, 일본 증시도 이십구 년 만에 최고치를요 계속적으로 갈아치우는 그런 강한 글로벌 동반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연속성은 더 나올 수 있다라는 어, 그런 말씀드려요. 자, 환율은 육 원 삼십 전이 하락한 천백구 원으로 마감이 되면서요, 외국인들이 순매수, 순매수로 들어올 수 있는 여건이 계속적으로 조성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러한 환율 하락에 힘입어서요, 외국인들이 오늘도 사천육백억 정도 순매수를 해줬고, 기관이 이천칠백억대, 그리고 개인이 천육백억대 매도를 보이는, 음, 그런 모습이죠. 자, 이렇게 수급 개선으로 인해서, 그죠? 어, 종합지수가 계속적인 상승의 흐름을 보이는데, 근데 지수가 상승한 거에 비해서 좀 체감지수는 일반 투자가 분들은 좀 낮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업종 대표주, 그러니까 대형주들이 큰 폭의 상승의 흐름, 특히 오늘 같은 날은요, 이 반도체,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리고, 어, 소재, 부품, 장비주들이 강한 상승의 흐름을 보였고, 또 업종 대표주인 조선주, 그리고 증권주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시장을 주도를 했기 때문에 중소형 종목들이, 그렇죠? 상대적으로 어, 이 올라가는 폭이 좀 적으면서 상대적인 좀 박탈감이 나오지 않나는데, 뭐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분위기는 좀 더 이어질 수 있다라고요, 어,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연일 상승에 대한 부담은 있지만요, 요 하나 좀 재밌는 부분이 있는데요. 전 세계 증시 중 코스피 시가총액 비중이 이 퍼센트로 직전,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에, 그쵸? 종합지수가 이천육백 찍을 때 국내 시가총액, 그러니까 코스피 시가총액 비중이 전 세계에서 이 점 육 퍼센트를 비-, 비교하면 지금 현재 이 퍼센트대, 아직 낮다는 얘기죠. 또 여기에 아까 말씀드린 원화 강세, 그러니까 환율 하락에 따라서 외국인들이 계속적으로 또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유입이 될 수 있다라는 어, 그런 내용이고, 자, 여기에다가 또 지금 어닝 삼 분기 실적 시즌인데요. 어, 상당히 실적이 조-, 좋아지죠. 그리고 내년에는 더더욱 좋아지는 전망이 우선해서 이 외국인들이 돈도 들어오고 또 실적도 기업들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지수의 상승세는 좀 더 이어지고, 또한 외국인들이 국내 증시에 돈을 들어오면 예전에 우리가 뭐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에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외국인들이 한국을 팔게 나가면은 삼성전자를 비롯한 시가총액을 매도할 수밖에 없다. 지금은 반대 현상이죠. 외국인들이 자금이 유입이 되면은, 그렇죠? 한국을 대표하는, 한국을 사야 되기 때문에 대표하는 삼성전자라든지 시가총액, 그렇죠? 업종 대표주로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밖에 없어서 주가 차별화, 또 여기에 올해 내내, 그렇죠? 어, 성장주들이 큰 폭에 올라갔고, 그렇죠? 가치주, 이 경기 민감주들은 그동안 못 올라갔기 때문에 키 맞추기 차원에서도 지금 주가가 차별화 장세가 나타나고 있다라고요 말씀드리는데, 이러한 흐름은, 그렇죠? 어, 좀 더 이어질 수는 있지만은 어, 저는 그렇게 길지는 않을 것 같다. 빠르면 다음 달 뭐 초중순, 늦어도 일월 달이면은 개별 종목들의 다시 역차별 장세가 다시 펼쳐질 수 있다. 그래서 너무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중소형주 비중이 커서 시장에서 조금 소외를 받는다 해도 너무, 어, 속상해할 필요 없다. 좀 시간만 지나면은 다시 우리가 말씀드리는, 그죠? 예, 이 이 차 전지라든지 뭐 반도체는 계속적으로 말씀드렸고요. 그죠? 뭐 그리고 비대면 관련주라든지 바이오주인데 이러한 종목군들이 다시 시장을 주도를 한다라고요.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도체라든지, 그죠? 상당히 강한 그런 흐름. 특히 저희가 이제 이 방송을 계속적으로 듣는 분들은 이 업종 대표주 중에서 이제 조선주라든지 증권 업종, 이 두 업종을 많이 강조를 해드렸는데 오늘 상당히 강한 흐름이 나왔어요. 이 부분. 어, 하지만 너무, 어, 단기 매매, 너무 그러니까 이 종목 우리가 반도체라든지 이차전지처럼 뭐 길게 끌고 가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죠?
아까 말씀대로 이러한 업종 대표주, 경기 민감주들은 조금 키 맞추기 차원으로 보면서 조금 단기적인 관점으로만 접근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말씀드려요. 자, 요건 회원가입문이죠. 맨 뒤에 유료 회원에 대한 안내문을 올려드렸어요. 뭐 거기 읽어보시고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아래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건 이제 반도체 수출 전망해서 오늘 나왔던 얘기죠. 이제 시월 정보통신기술 수출이 어, 오 개월 연속 상승세를 보였다라는 내용이죠. 품목별로 보면은 반도체가 전년, 에, 그러니까 시월이죠. 어, 대비해서, 어, 작년 시월 대비해서 십 점 일 퍼센트 늘어난 팔십칠억 오천만 달러가 늘어났다. 어, 우리가 뭐 지난주 방송을 통해서도 그죠? 반도체가 구월서부터 한국 수출을 어, 이끌고 있다라고요, 어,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구월 달에도 반도체가 십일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 시월 달에도 그죠? 전체적으로 수출 비중은 줄었지만 반도체는 십 점 사 퍼센트, 또 일별로 하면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이번 달 들어서 일 일서부터 십일 일까지 그죠? 이 반도체들이 상당히 삼십일 퍼센트나 상당히 강한, 어, 수출 비중이 성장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우리가 반도체 계속적으로 관심을 갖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우리가 실적이라든지, 자, 삼 분기 실적 십이조 누구도 예측 못한, 음, 강한 실적이 나왔고, 또 이 이번에 상속세 문제 때문에 주주 환원 정책, 그러니까 특별 배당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고, 또 파운드리가 계속적으로 수주를 따오면서 성장성이 뒷받침되고, 여기에 환율이 하락하면서 외국인들의 순매수 들어오면서 삼성전자 한국을 대표하는 종목으로 매수할 수밖에 없다. 이러한 이유로 삼성전자가 연일 신고가를 경신을 해주고 있다라고요. 보시면 되면 이 삼성전자한테 그렇죠? 어, 관련된 그런 종목군들 당연히 예, 우리가 수혜를 볼 수 있는데, 자, 요 종목 그렇죠? 우리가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에서 이제 비메모리의 패키징이라든지 테스트라든지 뭐 디자인 하우스라든지 아니면 검사 장비, 그러니까 후공정 쪽에, 후공정 쪽에 이제 관련된 그런 종목군들 열두 종목이죠. 자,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는 소재 부품, 그죠? 그리고 어, 일곱 종목이고, 그리고 이제 장비, 이건 이제 전공정이라고 그러죠. 어, 장비 쪽 일곱 종목인데, 최근에 이 장비 종목들이 훨씬 좋죠. 그러니까 이제, 에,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가 내년에 투자를 확대를 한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 장비주도 상당히 강한 그런 모습이죠. 자, 이 종목군들 중에 오늘은 이오테크닉스 레이저 응용 장비죠. 그리고 네패스. 자, 네패스는 내일, 어, 물적 분할한 회사죠. 네패스 아크가 내일 상장이 돼요. 요번에 청약했을 때 한 오조 원 정도 몰렸다 그러죠. 어, 그런 부분. 그러니까 기업의 재평가. 내일 이제 뭐 따상이 나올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제 그러한 부분. 그래서 내일은 네패스가 한번 어, 물량을 줄여주고 갈지 아니면 계속적으로 끌고 갈지를 내일은 한번 판단을 하자라는 어, 그런 말씀드려요. 아마 이 네패스가 네패스 아크 지분의 한 칠십 몇 프로 갖고 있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내일 어, 네패스는 우리가 한번 좀 주의 깊게 우리가, 어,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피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그렇죠? 우리가 이 이유브이에서 극자외선과 연관된 종목군들이 올 상반기에 강한 상승의 흐름을 보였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피에스케이가 그죠? 어, 그러한 부분에 포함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올 상반기에 에스엔에스텍이라든지 뭐 동진쎄미켐, 에프에스티, 그죠? 이러한 것들이 다 이 이유브이와 연관이 되면서, 어, 주가가 상반기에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죠. 근데 피에스케이도 그죠? 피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이 전공정, 어, 장비, 이 dry strip, 그러니까 photoresist 찌꺼기를 처리하는 장비인데 그것이 글로벌 일 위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피에스케이, 그리고 월덱스 부품업체죠. 그리고 솔브레인 인적 분할하는 해서 이렇게 한 다섯 종목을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부분 보면요, 그렇죠? 뭐 요건 뭐 계속적으로 방송을 듣는 분들은 뭐 어느 정도 아실 거예요. 그렇죠? 피에스케이, 예, new hard mask strip 장비인 쓰리디 낸드 단수 증가 및 드램 미사에 따른 단단한 막질 수요 증가로 지속적인 수주 증가가 기대된다. 이러한 단단한 막질 수요 증가는 이유브이 극자외선 공정에도 적용이 된다라는 얘기고, 또 하나 이 품질 보증 기간이 끝난 장비가, 아, 장비를 보수할 때마다, 그죠? 부품 매출이 큰 폭으로 어, 어, 증가한다 그러죠. 성장률이 이십일 퍼센트나 된다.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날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시장 전망치는 한 삼십억 정도라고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사십육억, 뭐 전년 대비 십칠 퍼센트 감소했지만은 전망치도 좋아서 자 월요일날 어떻게 반응하는지 근데 긍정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어, 피에스케이 강한 상승의 흐름이 나왔어요. 그렇죠? 자, 월덱스도 죠. 우리가 계속적으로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의 순매수가 들어온다. 또 삼 분기 실적도 전년 대비해서 큰 폭으로 증가했다. 그렇죠? 영업이익 구십칠억. 어? 뭐 부품회사, 그렇죠? 자, 네패스는 아까 말대로 올해 삼 분기 실적은 부진했지만은, 음? 예, 네패스 아크 분할, 아, 이제 상장하고요. 그리고 이 네패스가 라웨라고요. 물적 분할한 회사인데, 예, 이 패키징 업체죠.
자, 그 업체하고, 어, 그 업체가 근데 이 패널, 패널 레벨, 에, 패키징에서 에프오 피엘피를 지금 공장을 짓고 있는데 이제 상용화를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고객사하고 이제 이 신기술을 적용을 하는, 어, 그런 문제를 지금 상담하고 있다, 그죠? 만약에 이제 공장을 짓고 상용화에 성공을 한다면은 아마 이 패키징 국내 세계 일 위, 에, 신기술 세계 일 위로 처-, 최초로 개발한 회사이기 때문에 아마 이 실적 부분이라든지 아마 엄청난, 에, 점프가 가능하다 해서 네패스 올해는 실적 부진하지만 내년에 상당히 예, 좋은 부분이다라는 어, 그런 말씀드려서, 어, 네패스. 그리고 이오테크닉스는 레이저 은용 장비, 그쵸? 어를, 어, 만드는 회사인데요. 자, 이 실적이 상당히 좋아졌어요. 어, 삼 분기 영업이익이 이백이억으로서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오천 퍼센트나 증가하고 올해 영업이익이 전체 오백오십억, 작년 대비 육십인데 내년에는 더더욱 좋아진다 그러죠. 이오테크닉스가 한 십오만 원 정도 최고가고요. 그리고 최고 실적 나왔을 때가 영업이익이 아마, 에, 한 육백억인가요? 최근 한 오 년 동안 한 육백억 정도. 좀 내년에는 그보다 더 좋아졌죠. 특히 이제 이 레이저 은용 장비 중에 이제 신, 신장비, 레이저 annealing 장비, 그리고 이제 드릴링 장비가 있는데 이 드릴링은 패키징, 그러니까는 패널 레벨 패키지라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 예, 저 아까 말씀드린, 예, 네패스뿐이 아니라 삼성전자도 바로 그런 기술을 갖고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 공장을 짓고 상용하는 것은 세계 최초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그 부분에서 이 패키징 쪽에 저 응용 장비도 들어간다. 네, 이오테크닉스 실적도 상당히 좋다. 아마 제가 한 지지난주인가요? 한번 이오테크닉스 우리가 관심 필요하다, 수급적인 사항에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움직임 좋고, 그리고 뭐 솔브레인은 인적 분할한 회사죠. 어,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차 전지, 특히 이제 이차 전지 쪽 재료 쪽에 아마 이제 매출 비중이 투자를 하면서 상당히 좀 높아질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다섯 종목 계속적인 관심을 가져줘야 되지, 예, 않나라는요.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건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도체 관련 종목군들의 차트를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요. 자, 이 부분이 지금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군들을 관심 종목에 넣어놓은 건데요. 자, 모두 보면은 상당히 강한 상승의 흐름이죠. 피에스케이가 십삼 퍼센트, 그죠? 유진테크 팔 퍼센트, 어? 그리고 코미코가 오래간만에 한 칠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월덱스도 칠 퍼센트, 유니테스트 칠 퍼센트, 이오테크닉스 사 퍼센트, 그죠? 강한 상승의 흐름. 근데 우리가 항상 이렇게, 어, 전 종목이, 그죠? 어, 테마 종목군들이 강하게 붙으면요, 단기 조정이 옵니다. 그래서 지금 갖고 계시는 분들은, 그죠? 뭐 한 분할로, 저는 반도체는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뭐 삼성전자 우선주 이런 포함된 종목군들은 뭐 올해뿐이 아니라 내년까지도 끌고 가도 된다라고요. 시장의 주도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반 개별 종목군들은 조금 주가가 단기 많이 올라와서 과열 기미가 나오면 뭐 한 삼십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 팔았다가 다시 조정받으면 재매수하는 전략이 어떨까? 어, 오늘 너무 반도체 관련 종목군들이 주변 종목까지 확산이 확 됐다. 그죠? 단기, 예, 과열권에 좀 진입한 것이 아닌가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그럼 한번 다섯 개의 종목을 하나하나, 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에스케이 오늘 거의 뭐 십사 퍼센트 상승한 삼만 칠천이백 원, 역사적인 신고가를 돌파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죠. 자, 수급적으로도 외국인 기관들이, 제가 이제 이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기관들 매수하는 종목을 우리가 눈여겨봐달라 하면서 피에스케이 계속적으로 언급을 해드렸는데, 최근에 들어서도요. 자, 오늘 이 기관 외국인 쌍끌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좀 더 거래량이 좀 과열이 있죠. 백사십만 주, 그죠? 조금 일부 물량 뭐 한 삼십 퍼센트나 반 정도 팔았다가 좀 재매수하는 것도 한번 우리가 고민을 해봐달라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오테크닉스. 자, 이거는 이제 가격 조정을 충분히, 예, 거친 상태고 실적이 오, 올해도 상당히 좋지만 내년에는 더더욱 좋아진다 그랬죠. 조금 끌고 가도, 왜 이거는 어, 가격 조정을 충분히 지금 받은 상황에서, 어, 어, 올라오는 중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거래량도 뭐 과열 그런 모습은 아니죠. 전일보다는, 어, 증가한 그런 모습이 나왔지만 평균 거래량보다 소폭 많은, 음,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네, 에, 이 이오테크닉스 저는 좀 더 그냥 끌고 가도, 어, 되지 않나라는, 그냥 홀딩하자라는, 음, 그런 말씀드리고, 자, 월덱스, 그죠? 월덱스도 종가 기준으로는요, 오늘 역사적인 신고가, 장중 고점으로는 지난 구월 십오일 날 만 육천구백 원, 장중에는 최고점이지만은 종가 기준으로는 만, 아, 아니군요. 아, 그죠? 만 육천이백 원이 지난 이때가 언제입니까? 만 육천백 원이 종가 기준으로 사상 최고가였는데 오늘 자, 그것을 돌파하는 모습. 거래량은 그렇게 과열되는 모습은 아니죠. 그렇죠? 어, 이 종목도 뭐 전반적으로 이제 반도체가 전체적으로 오늘 딱 과열, 어, 크게 확산됐기 때문에 조정은 나온다 해도 조정폭이 좀 짧지 않나. 자, 이 종목도 보십시오. 기관들 순매수. 제가 예, 이오테크닉스라든지 뭐 월덱스라든지 피에스케이 다 기관들이 이제 외국인들이 순매수한 종목군들 눈여겨봐달라라고 하면서 계속적으로 강조해 드렸는데, 그죠? 월덱스 상, 상당히 강한 흐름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솔브레인은 이제 바닥권에서, 그죠? 어, 새롭게 출발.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존에 이제 이 이유브이에서 동진쎄미켐이라든지 에스엔에스텍이라든지, 그죠? 예, 에프에스티라든지 이러한 종목군들, 리, 리노공업이라든지 한번 크게 올라갔기 때문에 좀 일반인들 때가 많이 묻어있다. 새롭게 출발하려는 그런 종목군들. 하지만 나중에 동진인지 이것들도 모습 갖추고, 그러니까는 키 맞추기 따라서 이쪽에 올라가면 나중에 가더라도 지금은 이제, 아, 최근에 말씀드린 그러한 종목군들 움직임이 좋을 수 있다 해서 이 솔브레인도 그렇죠? 좋은 모습, 그렇죠? 어, 좀 길게 보면서 뭐 중기적인, 뭐 너무 길게 볼 필요는 없지만은 중기적인 관점에서는 크게 부담이 되지 않다라는 어, 그런 말씀드리고, 자, 네패스, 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듯이 올해는 실적이 상당히 부진해요. 그렇죠? 작년에 한 육백억 정도 영업이익 났는데 지금 삼 분기까지는 오히려 오십억 적자예요. 에, 사 분기에 한 오십억 이상 흑자가 나야지 일 년 이, 연중으로, 어, 흑자가 발생한다. 그래서 아마 삼 분기가 실적을 최저점을 찍고, 어, 이 사 분기부터, 어, 점차적으로 회복이 가능하지 않나라는 어, 그런 말씀드려요. 그래서 내일 또, 음, 네패스 아크가 또 상장을 하기 때문에, 그죠? 아마 좀 셌다가 좀, 어, 빠지는 그런 모습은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좀 비중이 크신 분들은 뭐 한번 팔았다 하는데, 저는 뭐 이제 바닥권에서 새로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그죠? 그냥 끌고 가는 것이 낫지 않나. 어차피 성장성, 음, 보고 이 패키징 쪽, 에, 앞, 네패스 라웨를 보고 우리가, 어, 내년을 보고, 어, 투자를 해달라라는 말씀드려서 좀 중기적인 관점으로 이 종목을 갖고 계시는 분을 끌고 가고, 어, 나는 요번에 단기적인 관점에 들어가서 뭐 한 십 퍼센트 이상, 어, 수익이 나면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내일 뭐 삼만 이, 삼천 원이고 오면은 한번 팔아주는 것도 하나 방법에서, 일단은 전반적으로 그죠? 어, 이 반도체 관련 종목군들이 오늘 상승이 너무 확산되는 이런 모습으로 봤을 때 단기 조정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종목별로 조금, 어, 조정이 나오더라도 끌고 갈 수 있는 종목군과 아니면 일부 물량 축소도 우리가 한번 고려를 하면서 잘 대응을 해달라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 문제 한온 시스템. 이제, 에, 이제 만약에요, 시장이 내일 조정이 들어오면 반도체, 어차피 반도체에 의해서 아마 종합지수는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오늘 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가 강한 상승의 모습으로 시장을 주도했기 때문에 지수가 조정을 받는다면 반도체 관련 종목을 받겠죠. 자, 그러면은, 음, 저는 지수 조정이 나오면 아마 이 비대면 관련 종목군들이 아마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으면 오히려 카카오라든지 웹캐시 쪽에 우리가 단기적인 관점으로 우리가 한번 바라보고, 또 자동차 관련 종목 중에서 한온시스템이라든지 요 종목으로 우리가 한번 관심을 가져달라. 한온시스템 최근에 이제 친환경 관련 매출이 크게 증가를 해주고 있다라죠. 어, 이러한 부분들이 시장 흐름과 맥이 맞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서 한온시스템 갖고 있고, 또 어저께 우리가 이제 임플란트 관련 종목군들 했는데 오늘 전반적으로 어, 디오만 어, 조금 플러스 나와주고 덴티움이라든지 오스템 임플란트 좀 조정의 양상을 받았는데, 에, 내일 뭐 지수가 조정이 나와야지만이 아까 말씀대로 비대면 관련 종목 카카오라든지 웹캐시 이 임플란트 관련 종목이 움직이니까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라면 이러한 종목으로 단기적인 관점으로 어, 접근을 해도 된다라는 음, 그런 말씀드려요. 자, 오늘 이제 이 차 전지인데요. 이제 화재 때문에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이 강한 상승의 흐름에도 약세를 면치 못했다. 그렇죠? 글로벌 완성차 기업들이 잇따라 전기차에 대한 리콜 결정을 내리면서 전기차 배터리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국내 기업들도 속앓이를 하고 있다라면서 제너럴 모터스가 지난 십오일 날 육만 팔천 대 리콜을 결정했죠. 엘지화학에서 만든 차고, 또 현대차도 지난번에 에, 에, 코나 전기차 칠만 칠천 대, 그렇죠? 자발적인 리콜 결정했고, 또 독일의 비엠더블유, 어, 그리고 미국 포드도, 그죠? 어, 일부 플러그인 음, 하이브리드 차량에서 리콜 결정했는데, 그죠? 자, 그리고 이 비엠더블유도, 그리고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삼성에서 만든 음, 부분이어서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이 차 전지의 화재에 대한 우려감으로 리콜을 결정했다. 당연히 이 차 전지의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데, 자, 요 내용 보면요. 근데 이것이 이제 국내 문제가 아니라, 그죠? 어, 이, 이 미국의 세계 일 위 전기차 회사인 테슬라도 일본 파나소닉이 제조한 배터리에 탑재한 모델 S와 모델 X에서 배터리 모듈 이상으로 추정되는 문제로 리콜을 결정을 했고, 또 중국의 씨에이티엘, 지금 이제 이 배터리 부분 이 차 전지 세계 이 위죠. 이쪽도 지금 화재가 발생을 해서 원인을 조사 중이다라는 어, 그런 내용이에요. 아직 뭐 어느 쪽에서 잘못해서 하던 결정이 안 났기 때문에, 그렇죠? 꼭 이 차 전지 쪽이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일단은 화재가 났다는 자체, 리콜을 한다는 자체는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지만은, 자, 이것이 꼭 전기차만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 요번에 뭐 이 벤츠라든지 뭐 이러한 부분에서 봤을 때도, 그렇죠? 가솔린, 내연기관차 엔진 등에서 화재가 지금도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 그러한 부분에 봤을 때 꼭 전기차가 의해서, 어, 화재가 발생해서 거기에 대한 큰 피해다라고는, 어, 보기는 힘들다 해서 전기차 화재 논란이 전기차 시장이 커지면서 발생하는 성장통이자 자동차 회사와 배터리 공급사들이 결, 겪어야 하는 통과 의뢰. 그러니까, 어, 어느 정도, 어, 단기적으로는, 그죠? 주가의 조정을 빌미를 제공하겠지만은 큰 전기차의 흐름에, 그죠? 예, 거기에는, 어, 큰 타격을 주지 않은, 그래서 계속적인 전기차 판매량은 늘어난다. 그래서 저는 어, 요번에 이 포스코 케미칼 같은 경우에도 그렇죠? 어, 유상증자를 한 일조 원 하면서 주가가 생각보다 상당히 강한 흐름이에요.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도 주가는 빠지지만은 수급적으로 안정, 에코프로 비엠도 그렇고요. 이러한 모습 봤을 때 이 차 전지들 이번에 이 화재 사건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그렇죠? 어, 지나면은 다시 좀 재상승이 가능하다 해서 이 차 전지 저는 어, 일정 비중은, 어, 계속적으로, 어, 유지를 하는 것이 좋다라는 어, 그런 말씀드리고, 자, 다음 문제 증권주죠. 참 삼성증권인도는 한, 상당히 강한 상승의 흐름도 했어요. 자, 여기 이제 오늘 두 군데 하나금융투자하고 한국투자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는데, 저는 요새 이제 마음에 드는 것이 대형사 중 브로커리지가 의존도가 가장, 아, 높다. 그렇죠? 요것이 국내 증시 월평균 거래대금 추이인데요. 시월 달에 크게 감소했다가 십일월 달 들어서 다시 증가 추세죠. 거래대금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당연히 증권사한테 수익이 증가한다. 특히 이 브로커리지 쪽에 의지가 간다. 그러면 삼성증권이 의존도가 가장 높은데 그러면 키움증권도 상당히 높죠. 오늘 삼성증권, 키움증권이 강한 상승의 모습이 보였다. 이런 부분. 그래서 이러한 종목군들 계속적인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 배당도 상당히 높게죠. 한국투자는 이천사백 원, 여기는 이천백 원. 그죠? 이러한 부분에서 때 증권주 오늘 좀 강하게 떴으니까 뭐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 또 하루 이틀 조-, 지수 조정이 나오면은 우리가 계속적으로 증권주, 조선주, 자동차, 그죠? 새롭게 이 가치주, 그죠? 민-, 경기 민감주로서 계속 관심 갖고, 그리고 이 차 전지, 예, 이런 부분. 특히 이제 우리가 이제 요거 보면요, 문, 현대투자 문자 회원 안내인데요. 오늘서부터 이제 추가 개편해서 매일 단기 관심주 한두 종목을, 어, 우리가 발송해드려요. 우리는 그동안에 이제 중장기 투자 우량 종목으로 이제 매도, 어, 뭐로 주로 이제, 에, 조금 추천을 해드렸는데, 그죠? 예, 오늘서부터 이제 새롭게 단기 관심주도 새롭게 편입하고, 오늘 나갔던 종목이 바로 또 삼성증권이었죠. 어, 그러한 부분. 그래서 뭐 지금 방송을 통해서 보면 종목 수가 뭐 하루에 한 열 개 종목들 이렇게 제가 이제 나열을 해드리는 것 같은데, 그 중에 이제 한두 종목 아니면 뭐 어제나 그제 방송한 종목들 중에서 타이밍이 오면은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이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 드리니까요. 혹시, 어, 이러한 부분에 한번, 음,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내용 읽어 보시고요. 요 아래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것으로서요, 이소장 증권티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